어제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사귀자고 들이댄 거야? 하, 참, 요즘 잘해줬더니 아주 자신감이 차올랐네. 아니, 그렇게 원하는데 한번 사귀어줄까? 아니지. 이렇게 정에 이끌려서는 안 되지. 냉정하게 한번 따져봐야지. 장점. 아니, 뭐야? 장점은 이렇게 많은데 단점은 고작 요것뿐이야? 그냥 사귀어줄까? 아니, 그러기엔 너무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단 말이야. 아이, 걘 또 쓸데없는 얘기를 해가지고 날 혼란스럽게 만들어. 아이, 그냥 술이나 사라고 그래야겠다. 아이, 못생긴 친구.